누구나 인생에서 이런 질문을 한 번쯤은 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린 매일 비슷한 하루를 반복합니다. 월요일을 버티고 주말을 기다리고 또다시 월요일을 맞이하죠. 그 속에서 뭔가 멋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 하지만 현실은 바빠서 두려워서 미뤄두곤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차피 시간은 지나갑니다. 그냥 살든 멋있게 살든 1년은 똑같이 흐르고 10년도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이왕 할 바에야 멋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가슴 뛰는 일을 해보는 건 어때요? 조금은 두렵지만 그래도 가치 있는 일, 내가 스스로 자랑스러울 수 있는 선택을 해보는 거죠. 작은 도전이라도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이라도 나답게 의미를 담아내는 삶을 살아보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가 명확하냐는 거죠. 이왕 사는 인생 멋있고 가치 있게 당신의 선택이 언젠가 누군가의 길잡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